자, 쌩기초 입문 이 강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사실상 본격적으로는 이번 강부터 우리 내용 들어가는 거예요. 지난 시간에 여러분께서 손해평가사 이 차 시험을 위해서 공부해야 되는 책이 한 권 있더라. 책의 제목은 농업재해보험. 이제 아, 농업재해보험 안에 농작물 그리고 가축재해보험이 우리 손해평가사의 대상이더라까지 입력되셨죠. 자, 책 제목 농업재해보험, 그 다음에 손해평가의 이론과 실무. 길어요. 그쵸? 네. 크게 제가 네 덩어리로 내용이 구분돼 있더라. 크게 우리가 공부해야 되는 거. 첫 번째 덩어리는 일 권에 실려있는 내용인 보험의 이해, 보험이론에 관한 거. 그쵸? 여기에 이제 뭐 농업재해보험의 특성과 뭐 필요성까지 추가해서 할게요. 네, 첫 번째 덩어리. 두 번째 덩어리는 일 권의 나머지 내용, 핵심 내용인 농작물과 가축을 보험에 가입할 때는 보험회사 입장에서는 인수할 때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인수 관련 내용, 인수 관련 내용. 가입금액, 보험료, 인수 제한, 목적물, 보험가입 자격, 기준, 어떤 건 보상하고 어떤 건 보상하지 않고 기타 등등 굉장히 많은 내용이 있습니다. 세 번째 덩어리 뭐였죠? 이제 보험에 가입한 농작물이나 가축에 보상하기로 한 재해가 발생을 했다면 어떻게 조사하고 어떻게 피해율을 산정하고 보험금을 지급하는지, 즉 손해평가에 관한 내용, 이 권, 이 과목의 핵심 내용이죠. 어, 네 번째 덩어리는 이 세 번째 덩어리의 내용을 조사 방법부터 보험금 지급까지를 공식으로 정리해 놓은 별표 칠까지 부록에 있더라. 그쵸? 이 네 가지 덩어리예요. 근데 이 중에서 아무래도 우리한테 이제 여러분이 가장 많은 시간을 투자하셔서 공부하셔야 되는 건 이거죠. 어, 요건 뭐 딸려 있는 거고, 삼 번에 딸려 있는 거고. 가축 말고 농작물을 한정해서 본다면 지금 현재 보험에 가입할 수 있는 약 칠십 개의 농작물, 즉 품목이 있는데, 품종 아니죠. 품목이 있는데 그 품목들마다 비슷한 특성을 지닌 것끼리 묶어놨더라.
비슷한 특성을 지닌 거는 이런 재해를 보상하고 이런 건 보상하지 않고, 가입 기준은 이렇게 하고, 이런 건 인수를 제한하고, 가입 금액은 이렇게 하고, 보험료 이렇게 하고, 보상하는 재해가 발생하면 손해평가를 이렇게 해서 피해율을 이렇게 해서 보험금을 이렇게 지급합시다. 비슷한 품목을 지닌 것들끼리 칠십여 개의 품목을 나누어 놨더라. 그것을 우리는 뭐라 한다? 보장 방식이라 한다. 보장 방식. 농금원 이론서나 어, 농금원 이론서가 또 뭔가, 또 이 책을 우리가 너무 길기 때문에 명칭을 줄여서 농금원 이론서라고 해요. 어. 농금원 이론서나 이 책의 기준이 되는 약관에 보시면은 보장 방식의 이름이 세세하게 나와 있어요. 근데 우리는 시험 공부용으로 총 열 개로 나누자. 기억나시죠? 열 개의 소과목. 뭐였죠? 적종이 있고요. 수확감소보장 과수가 있고요. 과실이 있고요. 논이 있고요. 논작물. 그다음에 인삼이 있고요. 밭작물이 있고요. 수입보장이 있고요. 그리고 생산비 보장 노지가 있고요. 같은 생산비 보장이지만 시설작물 버섯이 있고요. 그리고 시설이 있고요. 또 뭐 하나 빠졌나요? 딱 열 개 맞죠? 네. 논작, 아, 논작물이 아니라 농작물에만 이렇게 열 개의 보장 방식으로 우리 학습용이에요. 소과목으로 생각을 하자. 거기에 가축 열한 번째 과목, 보험에 의해 열두 번째 과목, 우리는 열두 개의 소과목을 앞으로 공부해 나가야 하더라. 여기까지가 지난 시간 내용이었어요. 물론 이 보장 방식의 앞에 종합위험이니 특정위험이니 종합과 특정의 개념에 대해서도 살펴봤어요. 자, 이번 강의는요. 이 보장 방식을 한번 쓱 훑어볼게요. 그리고 내용을 좀 더 진행시킨 다음에 어, 생기초 중반 정도부터는 각 보장 방식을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그렇게 진행될 거예요. 자, 이번 강의에서는 각 보장 방식은 어떤 특성을 지니고 있는지 개괄적으로 훑어보는 거예요. 너무 깊은 내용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 적종. 여러분이 가장 버거워하시는 거 말씀드렸죠? 벌써부터 제가 어, 겁먹게 해드리는 건 아닌가 싶은데, 과수 네 품목, 사과배, 단감, 떫은감. 근데 그냥 흔히 적종 또는 과수 사종 이렇게 얘기해요. 뭐 정확하게 얘기하면 그때의 종자는 품종이라고 우리가 매칭시키면 안 되겠죠. 네, 과수 네 개. 농작물 재해보험에서 금액적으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손해율이 가장 높아요. 어, 그런 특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자, 일단 종합위험.
특정한 재해 몇 개가 아니라 종합적으로 웬만한 자연재해 다, 조수해, 뭐 동물 종류 가리지 않고 다, 그 다음에 화재, 또 웬만하면 다 조건, 특정한 조건 따지지 않고, 그쵸? 어. 종합위험. 근데 앞에 뭐가 붙어요? 뭐가 붙죠? 적과 전 종합위험이래요. 적과 전에는 종합위험을 보상하나 봐요. 그럼 적과가 뭔지를 알아야 되겠죠? 그리고 적과 후에는 그럼 어떻게 한다는 건가? 이것도 알아야 되겠죠? 자, 적과. 우리 농금원 이론서, 즉 농업재해보험 손해평가 이론과 실무, 앞으로 농금원 이론서로 부를게요. 어, 여러분 이 차 브이아이피 자료실에 가시면 이십삼 년도 농금원 이론서 제가 다 해설 달아놓은 거 있어요. 그거 다운로드 받으셔서 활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적과란 해거리를 방지하고 경년 결과라고 하죠. 재배학에서 한 해 많이 열리고 한 해 적게 열리고 그걸 방지하고 안정적인 수확을 위해 알맞은 양의 과실만 남기고 나무로부터 과실을 따버리는 것. 과실이 너무 많이 열린다고 다 좋은 게 아니죠. 영양분이 골고루 가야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알맞은 개수만 남기고 특정 재배 시기에, 재배 그, 이 생육 특성에 따라서 특정 재배 시기에 계약자, 농부가 나무로부터 과실을 따버리는 거예요. 용어의 정의 이거 정의 암기하셔야 되고요. 이게 어떤 시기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아무 때나 이러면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자, 이 시기를 사과 배는 일반적으로 유월을 얘기하고요. 단감, 떫은감은 일반적으로 칠월을 얘기해요. 일반적으로. 네. 아, 그러면 유월이나 칠월에는 적과가 이뤄지는 월이구나. 우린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실무 막 이렇게 어, 실제 어디에 보니까 오월에 하던데 아니면 사과도 칠월에 하던데 뭐 이런 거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네. 오케이. 자, 그럼 이런 시기가 있구나. 그럼 이 시기에 전에는, 이 적과 작업을 하기 전에는 종합위험, 웬만한 거 다 보상을 하고 특정한 조건도 따지지 않고, 오케이. 적과 전 종합위험이 그 얘기구나. 그럼 적과 후에는요? 그쵸? 여기에는 사실 적과 전 종합위험, 적과 종료 후 특정 위험, 이게 생략된 거예요. 적과 작업 종료 후에는 특정 위험을 보상해줘요. 우리 특정 위험, 특정한 몇 개만, 특정한 조건이 충족돼야 보험금 지급한다. 보상하는 재해로 인정한다. 볼게요. 적과 종료 전에는 보상하는 재해가 종합. 여러분 이제는 종합위험 하면요, 그냥 자연스럽게 자조화로 하시면 되세요. 줄여서 종합위험, 어, 그냥 자조화, 자조화 이렇게 많이 표현합니다.
적과 종료 후에는 특정한 몇 개? 일곱 개만. 특정 칠 종이라고 해요. 특정 칠 종. 칠 종에 어떤 게 들어가 있나 봤더니 태풍, 강풍. 여러분, 앞으로 재해를 암기하실 때 이런 암기 내용들이 많잖아요. 음, 이 내용대로 하지 마시고 앞으로 기본 과정 가셔서나 아니면 이 과목 계산 문제 조금 더 용이하게 하시려면 네, 순서를 좀 이렇게 어, 재해도 그룹 지어서 암기하시는 게 좋으세요. 태풍, 강풍, 그 다음에 화재, 지진, 집중호우, 태화지집. 다시 태풍, 강풍, 화재, 지진, 집중호우, 태화지집, 그리고 우박, 일소, and 가을 동상해. 이렇게 일곱 개의 재해만 보상을 해줘요. 특정이니까 특정한 조건이 충족돼야 되겠죠? 지난 시간에 살짝 봤던 뭐 십사 미터 per sec 이상, 집중호우는 열두 시간 누적 강수량 팔십 밀리미터 이상, 뭐 지진 봤잖아요. 진앙, 인접한 곳 아니면 그 과수원이 위치한 곳, 자연지진 규모 오 점 영 이상의, 그쵸, 그런 거 다 충족돼야 됩니다. 또 일소의 전제 조건이 되는 폭염, 폭염으로 인해 일소가 발생해야 하고요. 그 폭염의 조건도 다 정해져 있어요. 그게 특정 위험이에요. 아, 적과 종료 전 종합위험, 적과 종료 후 특정 칠 종을 보상하는구나. 자, 이거는 보상하는 재해죠. 이런 재해가 있을 때 전에는 이렇게 보상하고 후에는 이렇게 보상할게요. 이게 보상 방식이에요. 근데 지금 우리는 재해만 얘기했잖아요. 자, 종합위험이 있을 때 자주화가 발생할 때 적과 종료 전 다 보상한대요. 특정 칠 종 발생했을 때 조건 충족하면 적과 종료 후에 보상한대요. 근데 어떻게? 어떻게? 이것까지가 보장 방식의 완전한 내용인 거죠. 어떻게? 이 과목의 내용이겠죠? 네. 적과 종료 전에는 착과량의 감소를 보장한대요. 여러분 어렵게 생각할 거 없어요. 착과, 나무에 과실이 달려있는 거잖아요. 착과, 착과. 그쵸? 착과돼 있는 게 적과 종료 전에는 예를 들어 어, 올해 이 과수원은요 만 개의 착과가 예상됐어요. 이거 어떻게 예상하냐고요? 다 하는 방법이 있어요. 오 년간의 데이터를 통해서 뽑아냅니다. 우리 이거 배울 거예요. 계산을 해내요. 올해 이 과수원은 사과가 만 개 착과될 거예요. 예상했어요. 그런데 적과 다 따버리고 났어요. 알맞은 양의 과실만 남기고 다 따버렸어요. 만약에 적과 종료 전에 재해가 있었다면 그 재해를 반영해서 적과를 했겠죠? 태풍으로 많이 떨어졌는데 그거 상관 안 하고 많이 따버리면 도덕적 해이죠. 어, 실제로 그런 것 때문에 자꾸 보험제도가 바뀌는 거예요. 아주 일부 극소수의 그런 계약자들 때문에. 네. 재해를 반영해서 어쨌든 다 적과 작업을 마무리했어요. 했더니 칠천 개가 실제로 착과가 됐어요. 만 개 예상했는데 칠천 개 실제 착과가. 자, 칠천 개를 우리는 이름을 뭐라고 하냐면, 그쵸? 예상 가능하시죠? 적과 후에, 적과 후에 착과돼 있는 과실수, 적과 후 착과수라고 해요. 적과 후 착과수 어렵지 않잖아요. 적과 작업 다 끝난 후에 착과돼 있는 게 칠천 개예요. 적과 후 착과수가. 천, 만 개는 뭐라고 하냐고요? 평년에 만 개가 예상돼서 평년, 평화로운, 평년, 평년. 뭐 특별하게 재해가 많거나 적거나 무슨 특이한 일이 있었거나 이게 아니라 평년에 올해 만 개가 예상돼서 평년 착과수. 몇 개가 감소됐어요? 삼천 개 감소했잖아요. 삼천 개 착과가 감소됐네. 이거를 보상해 주는 거예요. 적과 종료 전에는. 자, 적과 종료 후에는 일곱 개 태화, 지집, 우, 일, 가가 발생해서 손해가 났겠죠. 보상하는 재해 발생했으니까 그럼 보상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할까? 과실의 손해를 보상한대요. 저건 또 뭐지? 자, 이거는 물론 다 손해죠. 다 손해예요. 크게 봤을 때는 다 과실이 손해 본 거예요. 근데 이거는 착과 개수를 세잖아요. 얼만큼 감소했나 이걸 보는 거고, 이때는요. 어, 직접 가서 낙과 몇 개, 그 중에 손해 몇 개, 우리 피해, 손해 지난 시간에 했었죠. 어, 낙과 피해 천 개, 그 중에 손해로 인정되는 거 오백 개. 단련은 있지만 아직 나무에 단련이 있어요. 떨어지지 않았어요. 근데 피해 입을 수 있잖아요. 폭염으로 일소 발생했어요. 과피, 과육이 다 타들어갔어요. 착과된 상태로 피해 입은 거잖아요. 근데 그 중에 음, 그래도 공장에 납품할 수 있는 거 뭐 이것저것 빼니까 손해 몇 개. 이게 과실 손해예요. 감 잡았죠? 어떤 차이가 있는지. 어, 몇 개 몇 개를 직접 다 세요. 나무가 죽었어요. 예를 들어 화재로 나무가 다 죽었어요. 그럼 그 나무에 과실 없을 거 아니에요. 아, 이 나무에 지금 뭐 백오십 개 매달려 있었구나. 백오십 개 손해. 나무 피해로 인한 과실의 손해. 됐죠? 여러분, 과실은 떨어지거나 착과돼 있는 상태로 피해를 입거나 나무 피해로 인해서 과실이 피해를 입거나 셋 중에 하나밖에 없어요. 앞으로 여러분이 기본 과정 가시면 우리 적종뿐만이 아니라 포복자에서도 낙과, 착과, 나무 피해로 인한 과실 손해 이거 계속 따지게 되세요.